자, 녹화 들어갑니다. 3, 2, 1, 스타트. 안녕하세요, 템브로입니다. 자, 오늘은 저의 새로운 채널에서 첫 번째 방송을 하게 되는데 굉장히 <laughs> 마음이 떨리네요. 아, 오늘 왜 이렇게 떨리지? 제가 1억짜리 빌라를 구입을 했는데 거의 1억으로 내 집 마련을 했습니다. 그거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해요. 제가 서울에서 원룸 또는 투룸에 산 지 한 8년, 9년 정도 됐는데 이사도 굉장히 많이 다녔죠. 그러니까 월세도 꼬박꼬박 내고 하다 보니까 뭔가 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아, 좀 이렇게 이사 다니는 것보다 내 집이 좀 있으면 좋겠다. 좀 마음대로 꾸밀 수 있고 조금 업그레이드도 할 수 있고. 기존에는 이제 투룸에 살았었는데 좀 여러 가지로 불편한 게 많았어요. 생각보다 투룸이 넓지도 않고 대신에 월세는 쌌지만, 그리고 여러 가지로 봤을 때 많은 분들이 부동산이 앞으로 떨어질 거라고 믿는 분도 있고 오를 거라고 믿는 분들도 있는데, 제가 봤을 때는 저는 약간 좀 부동산이 오를 확률이 높다고 좀 봐요. 물론 1, 2년 단기적인 얘기 말고 장기적으로 봤을 때, 특히 화곡동 이 동네가 좀 굉장히 좀 저평가돼 있는 부분이 있고 서울에서 제일 싼 지역 중에 하나니까. 그리고 또 이 동네 전세 가격을 보면 3룸 정도면 전세가 1억짜리가 거의 없어요. 거의 다 1억 한 2, 3천 이상이기 때문에 제가 이 집을 구입한 이유 중에 또 큰 이유가 이 집이 전세로 내놔도 1억은 무조건 받는 그런 집이라서 절대 손해보는 일은 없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좀 돈이 모자라서 은행 대출을 좀 받아서 은행 대출이랑 같이 해서 이 집을 마련하게 됐습니다. 물론 이제 이 빌라가 오래된 빌라라 완벽하지는 않지만 이거에 대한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. 자, 먼저 제가 기존에 살던 빌라를 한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또 보지 않은 게 <laughs> 또 저희 지저분한 모습까지 나오네요. 요렇게 이게 이제 큰 방이었고, 그 다음에 이게 주방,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작은 방이 있었어요. 이게 좀 지금 이렇게 보면 굉장히 좁아 보이죠? 실제로도 좁아요. 근데 이제 사진을 이제 빈방 상태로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빈방 상태로 보면 이게 아까 전에 그 방이고, 그리고 이거 안 넘어가냐? 이게 아까 그 넓었던 방. 이 방이 넓긴 넓어요. 책상 두 개가 들어가니까 여기 폭이 한 3m 가까이 됩니다. 3m. 굉장히 넓은 편이죠. 여기에 책상 이거 140짜리 두 개가 들어가는 상태였거든요. 근데 요런 빌라에 살다가, 아, 이게 여기 너무 좁고, 결정적으로 여기 정말 싫었던 게 화장실 여기가 창문이 없어. 창문이 없다 보니까 여기가 곰팡이가 엄청 피는 거예요, 화장실에. 정말 감당이 안 될 정도야. 그래서 어떻게 썼냐면 여기는 24시간 여기 조명하고 그 다음에 환풍기를 켜놨어요. 그럼 한 달에 전기세가 한 조금 더 나가, 한 제가 재보진 않았는데 한 2, 3천 원 더 나가는 느낌이던데, 많이 나가진 않은데 어쨌든 그렇게 해야 될 정도로 화장실에 곰팡이 많이 피고 그러다 보니까 변기 있는데 곰팡이 너무 많이 펴서 너무 더러운 거야. 그래서 이 집은 또 뭐가 싫었냐면 여기가 4층인데 4층까지 걸어 올라가는 건 좋았거든요. 운동 삼아 걸어 올라가서. 근데 위에가 옥상이고 그 다음에 여기 옆에가 여기서 여기 외부 창문 보이시죠? 여기서부터 여기도 외부고 여기까지 싹 다 외부예요. 그러니까 지금 여기 바닥하고 요쪽 면 조금 빼놓고는 6면으로 치면은 3면이 천장 포함해서 3면이 외부로 노출돼 있어가지고 겨울에는 엄청 춥고 여름에는 엄청 더워. 또 이쪽이 정남향이다 보니까 해가 서쪽으로 넘어가면서 이쪽으로 해를 쫙 때리면 너무너무 덥습니다. 그래서 월세는 근데 500에 35로 서울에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았죠. 나쁘지 않고 버스 정류장 가깝고 지하철역도 그렇게 멀지 않아서 괜찮은 편이었는데 <clears throat> 위치는 화곡동이에요. 여기도 화곡동이고 이사 온 곳도 화곡동이고. 근데 이런 주거 환경이 너무 안 좋아서 이사를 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었어요. 이사를 해야겠다고 마음을 먹고 나서 그리고 제가 이제 찾은 집입니다. 들어가서 딱 들어가면은 화장실 있고, 여기 화장실이 제일 좋았던 게 여기 창문이 있어. 와, 드디어 창문이 있는 집이구나. 그래서 이게 너무 좋았어요. 와, 창문이 있다는 것 자체가 저는 행복했어요. 이게 좋았고, 그 다음에 이제 안쪽에 들어와서 입구 쪽을 바라본 모습입니다. 여기 방 두 개 있죠? 이쪽 방 있고 이쪽 방. 요 에어컨은 전에 집주인이 버릴 거래. 그러니까 중고 매매 업자한테 5만 원에 팔고 갈 거래요. 그래서 제가 낼름 받아 먹었죠. 이거 5만 원에 그러면 나 주면 안 되냐고. 그래서 저는 이거 한 10만 원? 10만 원 불러도 그냥 살라 그랬는데 다행히 5만 원에 받았어요. 지금 옆에 쓰고 있는데 괜찮아요. 나쁘지 않아요. 근데 좀 약간 냄새가 나. 한번 <laughs> 청소 한번 해야겠어. 그렇고요. 이거는 이제 입구 모습이고, 이거 봤죠? 이게 들어가자마자 왼쪽 방, 그 다음에 두 번째 방. 이 방이 제일 커요. 지금 이 방이 굉장히 엄청 넓어. 안에서 찍은 사진 없나? 이 방이 겁나 넓거든요. 지금 보시면 더 사진이 없네. 하여튼 이 방이 지금 제가 봤을 때 한 3m 넘는, 길이 3m 넘고 폭도 2m가 넘을 정도로 굉장히 넓은 방이에요. 이 안방이 굉장히 넓습니다. 그리고 이 집이 좋은 점이 지은 지는 솔직히 오래돼요. 지은 지는 한 오래됐는데 25년 됐나? <laughs> 근데 창마다 전부 다 샤시가 돼 있어요. 이렇게 샤시가 돼 있어가지고 원래 오래된 집들은 샤시가 안 돼 있잖아요. 그래서 좀 이런 게 좀 그나마 좀 낫죠. 물론 손볼 때는 많아. 근데 이거는 제가 일부러 좀 손볼 때 많아도 싼 집을 찾았어요. 왜냐하면 그 손볼 때는 뭐 나중에 돈 들여서 해도 되고, 아니면 저는 이거를 제가 하나하나 제 손으로 다이로 해서 뭐 화장실도 그렇고, 원래 계획은 화장실하고 여기 벽지 이런 거하고 바닥까지 싹 다 할 예정이었어요. 근데 생각보다 보니까 바닥이 생각보다 괜찮아. 여기도 보시면 바닥 굉장히 깨끗하죠. 이게 뭐 장판인지 데코타일인지 뭐 자세히는 모르겠는데 뭔가 깔긴 깔아가지고 새로 깔았어요. 상당히 깔끔한 편입니다. 그리고 주방이 생각보다 넓어요. 주방 넓은 거 너무 좋더라고. 전에 살던 데는 주방이 너무 좁아가지고 안 걸릴 것 같았거든요. 진짜 여기는 그나마 주방이 넓어서 좀 이런 부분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. <clears throat> 여기 제일 작은 방. 작은 방은 정말 작아요. 여기 지금 매트리스 하나 넣어놨는데 매트리스 하나 여기 딱 넣으면은 끝입니다. 여기가 그러니까 한 2m, 2m 한 10cm 되나, 여기서 여기까지. 그 정도 되고, 요쪽도 2m 10이야. 방이 조그마한 정사각형, 양쪽 다 2m 10cm인 그런 방이에요. 아주 작죠. 여기도 딱 2m 10이더라고. 정사각형, 정사각형. 그리고 여기 부엌. 부엌이 아니죠. 저기 뭐야, 뒷베란다. 뒷베란다 보면 여기 곰팡이, 결로가 좀 겨울에 있는 것 같아요. 알고 있습니다. 결로 있는 거 어쩔 수 없죠. 빌라는 대부분 결로가 있어요. 요즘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파트도 결로가 있어요. 아파트도 남향 아니면 결로 있는 아파트 상당히 많습니다. 다만 주민들이 쉬쉬하죠. 집값 떨어지니까. 저도 이제 아는 단톡방에 있는데 자기 집 결로 아파트, 새로 진 아파트인데 결로 좀 있다고 난리예요, 다들. 어쨌든 그래요. 여기는 이제 그 베란다, 뒷베란다하고 방하고 있는 창이라 여기 샤시가 안 돼 있어요. 여기만 샤시가 안 돼 있어요. 바닥 굉장히 깨끗하죠. 바닥 깨끗하고. <clears throat> 깨끗해. 깨끗. 엄청 깨끗하지. 그리고 이게 보일러가 좋은 게, 여기 주소는 나중에 가려야겠다. 주소 가려주시고, 여기 보일러가 잘 보면은, 새 거예요. 이게 린나이, 날짜 언제더라? 여기 있다. 잘 보시면, 린나이 건데, 2016년 3월 22일. 바꾼 지 얼마 안 됐어. 이거 지금 2019년이니까 6, 7, 8. 겨우 겨울 3번 썼어, 3번. 이런 것도 상당히 메리트죠, 메리트. 뭐 별거 아니지만 보일러 같은 것도 바꾸려면 돈 많이 드는데, 중요하죠, 그죠? 자, 이렇게 이 집을 제가 구입을 했죠. 그리고 이 집이 은근히 지하철역이 가까워요. 지하철역 가까워.
자, 보시면은 화곡역하고 지금 1.1km인데 여기 바로 옆에 여기 버스 정류장 있고 여기도 버스 정류장 있죠. 그래서 버스 정류장이 굉장히 가까워서 괜찮습니다. 그래서 이 정도면은 제가 봤을 때 거리상으로 봤을 때 5호선 이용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고 버스 정류장이 가까워서 바로 화곡역에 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도의 1억에 이 정도 빌라면 정확히 말하면 1억 1,200만 원이죠. 이 정도 빌라면 저는 굉장히 제 입장에서는 thank you입니다. Thank you. 그래서 저는 굉장히 만족하고 있는 상황이고요. 그리고 오래된 집이라 주차는 좀 아쉬워. 주차는 여기 지금 8가구가 있는데 4대밖에 주차를 못해. 그래가지고 빨리 주차 안 하면은 주차하기 힘듭니다. 지금 이 집에 여기 건물에 총 차가 몇 대인지 저도 몰라요. 그냥 빈자리 있으면 들이대는가 <laughs> 들이대고 없으면 딴 데 댔다가 시간 될 때 들어와야 돼요. 솔직히 이 집이 굉장히 문제점이 많아요. 이게 문짝도 막 약간 뒤틀림이 있고 결로 돼갖고 곰팡이 쓴 데도 있고 기타 등등등 벽지도 약간 조금 뭐라 그럴까, 벽지 틈 사이에서 모래가 나온 데도 있는데 좀 많이 아쉽죠. 좀 많이 아쉬워. 근데 이 집이 재밌는 게 뭐냐면 이 집이 전 주인이 2010년에 이 집을 1억 1,200만 원에 구입을 했어요. 근데 저한테 1억 1,300만 원에 <laughs> 판매를 한 거죠. <laughs> 그러니까 9년 동안 집값이 100만 원 오른 거야. 그래서 제가 이 집 처음에 봐서 좀 싸다 싶었는데 살까 말까 고민을 했는데 알아보니까 여기 다른 층은 이거보다 좀 더 비싸게 나왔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여기 주인이 급매로, 그러니까 다른 데 이사 가야 돼서 급매로 내놓은 집이었어요. 그래서 제가 운 좋게 좀 시세보다는 한 최소 1,500에서 2,000 정도 좀 싸게 산 편이에요. 그리고 저는 딱 여기 이 자리에 개인적으로 조금 여기 화곡동 요 근처에 있어야 되는 사정이 있어가지고 그냥 여기서 이 정도면은 제가 원하는 크기, 혼자 지내기에 3룸, 그렇죠? 너무 좋은 거예요. 너무, 너무 좋고, 제가 지금 이사 온 지 일주일 정도 됐는데 여러 가지 너무 만족하고 있어요. 처음에는 만족도가 엄청 높았다가 지금 이제 곳곳에 여러 가지 문제점들, 막 좀 문제점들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앞으로 이제 하나하나 고쳐갈 예정이에요. 그래서 제가 여기 와서도 오랜만에 또 이사하고 나서, 전에는 이제 풀옵션 살아가지고 냉장고나 세탁기나 이런 거 없었는데 이런 것도 하나하나 구입을 했거든요. 재밌더라고요. 물론 이제 지갑은 이제 텅 됐죠. 텅. 다 텅텅 비어가지고 돈을 많이 쓰긴 했습니다. 제가 이제 그런 가구가 아니죠. 전자제품 사는 거나 그런 것도 여러분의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해요, 앞으로.
아, 이거 마무리 어떻게 짓지? 자, 이렇게 해서 저의 1억 빌라 구입기 여기까지 소개드리고요. 앞으로 이 빌라를 제 다이로 조금씩 조금씩 고쳐 나갈 건데 그런 부분 재밌게 시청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Thank you very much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부탁드릴게요. Thank you.